과팅 나갈 때 요괴워치를 끼고 가도 된다 안 된다?
아니 솔직히 나는 광대 역할을 확실하게 할 거면은
자, 자, 솔직, 아니 솔직하게.
광대 역할이 아닌 전제하에 난 솔직히 과팅을 잡아준 사람한테 좀 그럴 것 같아서 나는
네. 그래서 저도 그래서 현우한테 얘기를 했는데 끼고 가래요.
음,
그래 뭐 너가 광대를 자처하겠다.
아니 근데 분위기만 안 싸해지면 상관없어.
너
아니 진짜 오히려 좋아할 수도 있어.
뭘 하든 분위기가 안
오 요괴워치 이러면서.
어떻게 생각해?
좋아지지만 않으면 돼.
모르겠어.
아 근데 형준아, 과팅 나가는 거 우리가 처음이야.
아니 근데 여자애들이
어, 그건 좀 그건 좀 그렇네.
다 안 나가봤으니까. 그래.
저희 이후로 안 들어오면 제 탓인가요?
예 그렇게 생각할게. 그렇게 생각할게.
<laughs>
진짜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?
너 어떻게 생각해?
만약에 과팅을 어 남자애가
딱 나갔어. 딱 나갔는데 동의대 동의대 남자애 딱 세 명이 나왔는데 이, 한 명이 요괴워치 끼고 있어. 어떨 것 같아?
잘생겼으면 오히려 더 호감일 듯. 어, 저 새끼 뭐지?
어, 막 혜성이 같은 애가 이런 거 차고
아니 그렇게 전제를 하면은 저는 더 처량해지기 때문에
신선한데? 신선한데?
어, 어.
그런 전제를 두지 말고요.
아 그럼 그냥 남자애가 이걸 차고 왔다. 어떨 것 같아?
아, 쟤는 아니다.
나왔다. 저는 아니다 나왔다.